그래서 이제 풀려났어요, 저는. 그때 열여덟 살이었고, 이래가지고 풀려났.
음. 근데 혹시 그 보- 보위부 감방에 들어갔을 때 예수 믿느냐, 성경 공부했느냐 이런 거 가지고 신문을 안 하던가요?
음. 신문을 이렇게 물어봐요. 교회를 가냐, 안 가냐라고 물어봐요.
예, 교회 갔냐 안 갔냐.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보통 분들은 안 갔다 하고 또 갔다고 또 해요.
예, 보통 다 안 가, 예, 예.
갔다고 하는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갔다고 했죠. 어, 그분 사람들도 알아요. 왜 갔는지를.
다 알죠. 예, 예.
예. 근데 저하고 저를 신문을 하는 그 이제 그, 근데 교회 갔었어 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때 제가 철이 없어가지고 이해했어요.
음,
왜 갔어? 배고파서 갔습니다.
예, 예. 아, 그거, 예, 배고파서 간 사람은 뭐, 이렇게 생계형으로 분류하지만, 예수 믿느냐 해서, 믿는다 하면 어떻게 돼요?
생계형으로 했으니까 그, 그거는 아웃이죠.
그러니까, 아웃이는 어떻게 처리가 돼요?
그, 보통 이제 흐름이 어떻게 되냐면 예수를 믿는다, 예수쟁이들 하게 되면 이거는 경찰서로 안 넘어가요.
예.
관할 보위부로 이관시.
거기 가면 어떻게 돼요?
그 군 보위부가 있고 북한에는 도 보위부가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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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군 보위부에서 한 몇 달 취급받아요. 여기서 심해서 야는 끌어올려. 이러면 도 보위부, 도 보위부 재판을 받는 거죠.
예.
여기서.
그래서 결국 예수 믿는다 하면 정치범 수용소를 가게 되네요. 그래서 나 안, 그냥 교회 가서 밥이나 얻어 먹었어요 이러면 생계형으로
음. 생계형으로 가요. 거기서는 나한테다가 그 북한 법 백십칠 조를 그 재판을 한 거, 적용한 거예요.
적용. 백십칠 조가 뭐죠?
도강 비법 월경죄.
아, 비법, 어, 불법 월경자.
예, 월경죄 가서 이 년이라는 형을 줬어요.
예.
정, 정거리 교화소.
전거리 교화소로 이 년 받고,
예, 이 년 갔죠. 제가 이제 북한에서 고난행군 겪었잖아요.
예, 예.
아니, 고난행군 겪으면서 그 수많은 죽음을 봤어요. 그렇게나, 그런 사람을 못 봤어요.
그렇게 비참한 사람들은.
야, 그 당연히 제 생각 머리는 깎았고, 아니, 이게 눈만 구다함한 것들이, 허리 구부정한 것들이 있고, 무슨 똥통을 지고 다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예, 예.
어, 이게 사람, 그거, 그거 어떻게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걸.
예. 살아서 나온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체약으로 몸이 안 좋게 됐어요. 왜냐면은 한참 먹어야 되려면 먹지 못하다 보니까 제가 열병이 걸렸어요.
예, 먹지 못하니까.
누워있는데 문을 팍팍 두드리기, 야, 배영호! 나와! 하더라고요. 딱 보니까 면회반장이에요.
예.
그 면회반장이 나한테 올 리가 없어요. 저는 가, 북한의 가정이었기 때문에 면회 올 사람 절대 없다라고만 생각하고 있었죠.
예. 가족이 없으니까. 예.
너 빨리 면회 왔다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니, 면회 올 사람 없는, 그래 나가서 보니까 누가 왔냐면은 그 같이 있던 학들이 뚝 면회 지금 쭉 쳐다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낸 것 같은데.
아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분들이 지금 현재 북한에 남아있는 신앙인들인 거예요.
아, 그, 그때 면회 왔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심령에서 같이 잡혔다 같이 잡혀나갖고 고양, 고양이 둘린 거 다 흩어졌을 거잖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살았구나.
일 년 이 개월 만에 나왔어요.
일 년 이 개월 만에.
풀려났고, 그게 북한에서 좀 있었어요.
음,
조금 있다가 다시 또 중국을 왔죠, 제가.
음,
다시 와서는 이미 우리 사역장은 다 이제 파트인데 없어졌고, 그래 와가지고 제가 또 어떤 목사, 아는 목사님 소개로 이제 중국 절강성을 갔어요.
예, 없어졌죠. 거기가서 또 성경 공부반에 들어간 거예요.
그것도 또 통독반이었어요.
성경 공부반 들어가면 잡히는데 계속 성경 공부반 들어가네.
다른 데 가기 싫더라고요.
아, 그렇게 잡혀도?
예. 그래도 그래도 그 공부하는데 또 가고 싶은 거예요.
<laughs> 예, 또 잡혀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아니, 당연히 했죠. 절강성에서 한 오 개월 있었는데 사역장에서 약간 트러블이 생겼어요.
예, 오 개월.
그게 북경에 왔는데 북경에서도 또 통독반에 들어가게 됐어요.
예.
북경에 체포됐죠.
또 잡혔어.
또 잡혔어요. <laughs> 예.
<laughs> 공부하다가
이 경로가 좀 복잡해요. 제가 신의주 나가는데 신의주 보위부에서 남조선 기도를 엮어버렸어요.
남조선 기도로, 남조선 기도를 했다고.
몇 월 며칠경 남조선 자가는 과정인데 내가 지금 이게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아니었어요. 그거는. 원성은 보위부에서 한 사 개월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제 낮에 됐는데 야, 옷 입고 나와. 소지품 챙겨 하더라고요. 그 소지품 챙기면 풀려나는 줄 알았어요. 나는.
음.
보위부 차에 뜩 태우고 쭉 가는 거예요. 한 몇 시간 달렸는가? 내려라고 하더라고요. 또 내려 청진에 지금 온 거예요. 저를 지금 더 보이고 시킨 거예요.
아, 더 심각해졌네.
얘네들이. 아, 이게, 이게 뭐지? 사실은 그 구루장에서 있으면서 그렇게 수많은 말씀 암송했는데 다 사라졌어요. 저는. 주기도문밖에 기억이 안 나요.
음.
주구장창 주기도문만 외웠어요. 야, 여기 어딘지 알아? 하더라고요.
도보위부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 어렵다고 들었는데 거의 뭐 결정된 사람들이 가는 걸로.
어렵죠? 맞아요. 아니, 모릅니다. 내가. 야, 임마, 이게 도보야. 아, 이게 완전히 잘못됐구나. 들어가는데 저를 어느 방에다 엿들어. 딱 들어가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옆에. 저 아침에 딱 기상가 딱 해서 뭘 주던가 하니까 그 콩밥을 주더라고요. 제가, 어, 그 도보에서 일 년 한 두, 한 두 달 정도 있었어요.
일 년 두 달?
네.
그 도보위부 안에?
예, 예.
아,
그 보위부에서 지도를 받는 거예요.
일 년 두 달 동안 지조를 받았어요?
네.
야, 어떻게 살아있어요, 그 안에서?
그, 한 삼 일째 된 날에.
예.
그래서 그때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때는.
예.
야, 나와! 하더라고요. 그 나가는데 족식 뒤로 채우고 머리들만 죽죽 죽고 나가는데 중자가 앉아있더라고요. 확 앉아있던 게 담배를 피우더니 그 사람이 탁 첫 마디가 야, 너 여기 어딘지 알아? 하더라고요. 예, 여기 어디야? 하니까 도보위부입니다. 하니까 너 도보위부가 어떤 데인지 알지? 하더라고요. 뭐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도보위부 어떤 그래 무섭다는 거 외에는 모르죠.
네. 예.
아, 예, 하니까 자, 여기서 솔직하게 진술하자. 내가 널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어 하더라고요. 와, 그 말을 듣는데 <laughs> 온 몸이 이렇게, 야, 이게 진짜 거짓말. 딱 서는 순간부터 온 몸이 떨려요. 그 사람이 눈에서 나는 레이저가요, 나를 얼마나 작게 만드는지 서 이렇게 그를 보는 것 자체만으로 막 겁이 떨리는 거예요.
예.
온몸이 뭐 이빨이 두두두 떨렸다니까요. 지금 추운 겨울이 아닌데 지금 제가 와 하더라고요.
음.
앉아라고요. 앉아있는 게 무릎 꿇고 앉죠.
아니, 그 고난의 행군 때 무슨 종이가 그렇게 많아요. 이런 에이포 용지 있잖아요.
네,
어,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 거기에. 근데 이만큼 꺼내서 톡 주고 그 소리. 이제부터 써. 제가 머리카락 태어나서부터 <laughs> 그 이제 북한에 살았던 전부 다 써야 되는 거예요.
네,
한 번 썼, 썼어요.
네,
또 보고 두 번째 또 쓰게 해요. 또 비교하잖아요.
네, 네.
틀리잖아요. 세 번째 또 제가 쓴 것만 해도 몇천, 에이, 거짓말 안 보태잖아. 그렇게 될 거예요, 제가. 근데 제가 그때 한국기도 아니라고 버텼죠.
음, 음,
그루장에 앉았을 때도 와, 고문하는 소리가 들려요. 아, 비명 소리들이 막 들리거든요.
음, 음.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끌려가면서.
예, 하나님 살, 살려주세요. 그 살, 살려주세요 밖에는 기도밖에 한 게 없어요.
뭐, 거기서 무슨 기도가 간다는 거예요.
아, 그 무슨 기도하겠어요, 내가.
<laughs>
제가 그때 몸이 삼십, 삼십일 점 오 킬로그램까지 내려가게 된 거예요, 그때. 하도 체조를, 아무리 그렇게 해도 내가 체조를, 체조를 받아내니까.
취조, 취조 받으니까.
야, 보혜부 취소가요. 진짜 살아나기 힘들어요.
그치.
야, 나는 참 감사해야 돼. 내가 살아오던 세월이 감사했어요. 제가 아마 저처럼 살지 않았으면 제가 그걸 못, 그 문턱을 못 넘어가요.
음, 음,
야, 사람이 재우지 않는데요. 야, 삼 일, 사 일 안 재우니까 정신이 몽롱해지고, 어느 날 하면, 야, 너 이거 했지?
그렇죠.
했지? 하면, 그냥 귀찮으니까, 어, 어서 날 죽으십시오.
아, 아,
어서 예, 예, 이렇게 돼요. 그게 바로 보혜부예요.
그렇겠지.
근데 내가 그 허약한 몸에 그걸 어떻게 이겨내는지 나도 모르겠어요.
그렇겠지.
난 그거 하나님이 저한테 힘을 줬다 생각을 해요. 제가 하나님 힘이 말씀. 근데 목사님 다시 저한테는 힘이 없어요. 뭐 저희 집이 힘이 있어요. 뭐 저희 가족이 힘이 없어요.
그지, 예.
그 사람들이 저를 죽이려고 하면요, 개미 하나 밟는 것보다 더 쉬운데. 근데 더 보이고 있는 내내요. 자는데요. 어디선가 보니까 들려오는 기도 소리가 들려요.
아, 예, 예.
일반 사람들은 못 느끼죠, 그런 걸. 저는 느끼는 거예요, 지금 그걸.
아,
고요한 찬송, 찬송 소리가 들리고, 감옥 안은 이렇게, 안에 이렇게, 이렇게, 그거 돼, 폐쇄돼 있잖아요.
그 감, 감옥 안에서. 예,
그 창문만 몇 개 있는데, 올리는 게 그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다 텅텅 울리, 울리죠.
근데, 또 누워서 잠을 청하는데, 어디서가 들려오는 기도 소리, 찬송 소리 쫙 들리는 거예요.
예.
그 나는 지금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너무나도 그 생동하기 때문에.
예.
친구가 나보고 한 말이, 예수쟁이 팔십 퍼센트 예수쟁이라는. 야, 그걸 듣는데 참 내, 나의 나약함이, 야, 참 무너지더라고요. 그 보혜부 감옥 있을 때, 야, 어떤 마음이 드러나면, 아, 성경책을 한 번 좀 봤으면.
그 안에서.
야, 그 간절함이, 자는데 꿈에서도 막 성경책을 보는 거예요, 내가. 그, 그러니까 너무 보고 싶었던 간절함이 나오는 거예요.
예, 예.
또 어떤 생각이 드러나면, 아, 내가 과연 살아나갈 수 있을까? 이 몸이 삼십 킬로그램, 아, 나 이거 살아나갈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때, 그때는.
근데 그때는 뭔 생각이냐면, 아, 내가 좀 죽으면, 죽기 전에 성경책 한 번 좀 봤으면. 그, 그런 생각을 해서, 아, 꿈에서도 막 성경책을 보는 거고, 막 찬송가를 부르는 거예요, 지금 제가 앉아서.
예, 예.
그 눈 뜨면은 기상이 돼 있고.
음,
이런 세월이 연속이었죠. 야, 근데 그, 그 안에 있을 때 내가, 이런 기도를 했던 제가 하나님 내가 이번에 살려주시면 내 기필코 내가 다시 내 손에 승리를 안 넣겠습니다라고 몇십 번을 기도했어요, 진짜. 그래 이제 일 년 두 달 좀 됐을까요? 그 이제 그 예심원이 나오라고 하다 나오는데 장군님이라고 하고 이 사회 나가면 말이야, 어? 무슨 잘해야 돼 지금 이런 게 느낌이 오더라. 아, 내가 풀렸구나, 나가는구나.
나가는구나.
일단 보위부에 풀려나면 일단 정치범 안 가잖아요, 나는.
그렇지.
야, 그러면 참 그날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아, 이제 나 나가는구나.
예, 그래, 이제 그 마지막 날에 여기서 보고 듣고 느낀 것을 나와서 발설하지 않습니다라는, 예, 발설할 경우 다시 이제 잡혀 들어온다.
맹세부터 쓰고.
그래서 빨간 도장을 이렇게 찍었어요.
음.
찍고 다 들어 누웠는데, 야, 잠이 올 게 뭐예요, 그게.
그렇지.
내가 지금 죽은 문턱에 지금 사, 이게 살았는데, 그게 다 옆에 있는 친구들은 눈치 내 내일 나간다고, 나간다니까.
음. 음.
야, 참 부러워하더라고요.
부러워요.
그 눈빛, 그 이제 내가 나간다니까 그들이 이제 날 보는 눈빛이 아직도 선해요. 그래 누워서, 아, 내가 제일 즐거웠던 시간이 있었을까. 근데 있더라고요. 사역장 시절 제일 즐거웠어요.
사역장에 있을 때 그 시간이,
예, 같이 공부하고 비록 좀 지루한 면도 있었고, 좀 어찌 보면 참 슬픈 일도 있었는데, 아, 내가 다시 이런 날이 올 수 있을까?
예, 예.
내가 다시 주가고 전도사님이랑 우리 그 외사모님이랑 다 같이 살 날이 있을까? 그 다음날 더욱 됐는데, 이제 화성군에서 보위부에서 이송을 오죠.
화성군 보위부에서,
야, 소지품 챙겨. 대충 챙기고, 그래가지고 화성군 보위부 갔는데, 또 왔어? 하더라고요. 그런데 재판을 거기서 받았으니까.
예, 예.
거기서 저한테 사 년 십일 개월 형을. 그런데 이제 제가 보위부로 이제 일 년 있었지. 그걸 빼주더라고요. 지금 삼 년 십일 개월 됐는데, 그래서 내가 그 몸에 질질 그거 들어가는데요. 근데 이상하게 난 억울하더라고요. 와, 나, 내가 죽을 수는 없지. 처음으로 난 살고 싶다는 욕망이 생겼어요.
그때 처음.
예, 살아야 된다.
아,
근데 사실 저 그때 힘이 너무 죽어요. 삼십일 킬로그램가 뭘 살 수 있겠어요, 내가.
그치. 예.
야, 참 하나님께 감사한 거는요. 하나님 옆에 사람들을 통해서 나를 참 많이 살리셨어요. 기적이었어요, 이거는.
그래서 그 어려움 속에서 신앙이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됐어요.
강한 힘이었죠. 신앙이 아니었으면 제가 살아갈 힘이 없.
그러니까,
교화서는 어떤 것이냐면요.
예.
교육을 받을 때 어떻게 받냐면, 야, 여기는 지옥이야. 기머거리 삼 년, 소경 삼 년, 벙어리 삼 년으로 살아라. 그러면 살아나간다.
음.
그리고 그때 신입반장에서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신입반장이 저를 생각해서 한 말이 했어요. 영호야, 여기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을 때마다 살 얼음을 딛는 심정으로 살아라. 그래야만 네 살아나간다. 안 그러면 너 죽어.
그런 속에서 그러니까 계속 그 속으로 기도하면서 버틴 거예요.
그 도강자들이, 그 북한의 도강자라잖아요.
예. 예, 예.
기독교인들이었어요.
뭐 대부분 기독, 예, 대부분 기독교인이죠.
대부분이 다 그래요. 근데 어떻게 안 하면요.
사람이 말을 하지 않아도 알아요. 그런 사람들은.
예.
하루는 어떤 이제 것을 발견하게 되냐면 너무 아파서 막 자는데 내 안에서요. 또 다른 애가 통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늘에 대고.
오.
아, 왜 이러지? 해봤더니 지금 그때 그 죽어갔던 그 사람들 하나 하나 떠올리니까 이 사람이 마음의 무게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
그 이제 그 한 사람을
예.
내가 도울 수는 없었지만 뭔가 할 수도 있었지 않을까라는 아쉬움.
예.
한 사람 한 영혼을 살리지 못한 아픔이, 야, 내 신앙생활하면 이런 아픔이 될 줄은 또 어찌 알았겠어요, 제가.
그런 삶을 거쳐서 지금 한국으로 왔잖아요. 그 고통에 대한 어떤 보상을 하나님이 축복으로 주셨다고 생각하세요?
음, 지금은 이제 가정도 이뤘고, 이제는 뭐야, 뭐랄까, 이제는 신학생으로 자리매김 가고 있잖아요, 저도.
네. 예. 예.
인격적으로 만난 하나님, 그 거제도 갔을 때였어요.
음, 그, 예.
근데 제 하루는 너무 힘들었어요. 아, 이게 내가 이렇게 살려고 한국에 오는 건 아닌데, 하나님 날 이렇게 보는 건 아닌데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사는 게 너무 힘드니까.
예, 예. 그 공허하니까 이렇게 살려고 온 건 아닌데.
예. 뭔, 그렇죠. 뭔가 지금, 뭔가 좀 잘못된 걸 아는데, 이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된지 모르겠는 거예요.
예. 그렇지.
그래, 바, 바다에서 하늘을 향해서 힘껏 외쳤죠.
예.
하나님 찾은 거예요, 내가. 진짜 그랬어요.
아,
와, 찾는데, 마음에요. 뭔가 모르는 잔잔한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 예.
예.
알아요, 저 그러니까.
대성통곡했어요, 제가. 그래서 내가 잘못했다고. 와, 울분을 토하는데, 내가 됐다. 가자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딱 서른다섯 살 되는 해에 진짜 아무 것도 없이 무릎을 꿇었어요, 하나님 앞에 제가.
음, 그냥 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신학을 이제 맞죠.
그래서 신학 왔더니 하나님이 장가도 보내주시고, <laughs> 공, 공부도 하게 해주시고, 애도 낳고, 그래서 행복하세요?
그래. <laughs> 신학 왔더니 저는 맞아요, 맞아요. 애도 낳고 아, 지금은 행복해요. 근데 이제
아, 뭐가 그렇게 행복하세요, 지금? 그 인생을 이렇게 뒤돌아보면서 지금 누리고 있는 삶 중에서, 야, 이건 정말 행복하다고 느끼는 게 뭐예요?
어, 아마 제일 큰 걸 집으라면 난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이 감사할 것 같아요.
살아있다는 거.
예. 이거 이 죽음을 경험하지 못하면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인지를 몰라요.
그렇지.
예. 그래서 나는 행복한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죽음을 겪어봤기 때문에 순간순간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이 감사하고 살아있음이 감사하고, 야, 진짜 행복하겠네요.
예. 네. 맞아요.
그러면.
그러죠. <laughs>
<laughs> 부럽네요. <laughs> 야, 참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배영호 전도사님이 북한에서부터 중국으로 탈북해서 성경 공부하고 또 그 성경 공부하다가 북한 감옥에 세 번 끌려갔죠.
네.
세 번 끌려가서 이렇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다가 이제 하나님 안에서 신학의 길을 걸어가면서 행복을 되찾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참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